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 이 높은 상공에서 밥 시간입니다. 지금 한국 시간은 보면 지금 여기 저 현지 시간을 맞춰놨는데요. 지금 한국은 네 시 십 분이네요. 지금 밥 시간이라 저는 어, 스테이크 그리고 조개 관자 시켰습니다. 예, 와인하고요. 예, 요거는 예, 스프입니다. 아, 고소합니다. 이거는 빵이고요. 바게트. 여기 이제 조개 관자입니다. 아, 제가 한국 갔을 때 참 인사도 못 드리고 꼭 그 인사를 드려야 할 분들을 못 만나고 나름 또 바빠서 와 있는데 이제 구월 달에 가면 꼭 찾아뵙고 제가 기회를 한번 만들어서 어, 저를 아끼고 음, 좋아해 주시는 분들 좀 초대해서 어, 저녁 자리 한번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자카르타 도착해서 아 이제 영상도 이제 부지런히 이렇게 어, 라이브도 올릴 거고 어, 노래도 어, 라이브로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자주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아무쪼록 어, 좋은 시간들 되시고요. 아, 벌써 뭐 두 시간 정도 지났는데도 벌써 그립습니다. 한국이 너무 그립고요. 뭐 또 한 이, 삼 일은 예, 후유증에 시달리겠지만 <laughs> 예, 또 아, 갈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또 복귀해서 이제 일상에 어, 충실해야 되는 어, 그런 또 시기고 예, 아무쪼록 건강 잘 지키시고요. 음, 행복한 날 어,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. 어, 도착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